박문수, 천육백구십일 년, 천칠백오십육 년. 분무공신 및 암행어사. 분무공신, 분무공로를 동시에 인정받은 인물, 이란, 무공신, 군사적 공로, 문공신, 문치적 공로입니다. 암행어사란 조선시대의 왕이 직접 임명하여 지방 관리들의 부패를 감찰하고 백성들의 고충을 직접 조사하여 그 결과를 왕에게 보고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노론의 주요 인물. 박문수는 조선 후기 사림파의 정치적 분파 중 하나인 노론의 선구자적 인물로 평가받습니다. 그는 정치적 중립을 지향하며 합리적인 국정 운영을 추구했으나 노론과 소론의 대립구도 속에서 노론의 이념과 정치적 기반을 마련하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외교 정책과 북벌론. 박문수는 조선의 대명 의존 정책을 비판하며 자주적인 외교 정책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청나라에 대한 강경한 태도를 취하며 북벌론 즉 명복을 위해 청나라를 공격하자는 주장을 펼쳤던 인물 중 하나입니다. 교육 정책과 학문 발전에 기여. 박문수는 교육과 학문의 발전에 큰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는 특히 사학, 사학의 발전에 힘썼으며 여러 학문적 저작을 통해 당대 학문의 발전에 기여했습니다. 또한 그는 성균관의 장학제도 개선에도 힘썼으며 유학자들의 학문적 토론과 교류의 장을 마련하는 데에도 기여했습니다. 문학 작품 활동. 박문수는 시와 문학에도 일가견이 있었습니다. 그는 다수의 시를 남겼으며 특히 한시, 한시 분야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의 문학 작품은 당대의 사회적, 정치적 상황을 반영하며 후세의 중요한 문학적 유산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암행어사의 활동, 부정부패 척결, 민생 고충 해결, 정의 실현에 기여했습니다. 진정으로 행복하고자 한다면 자신을 남들과 비교하지 말아야 한다. 진정한 행복을 원한다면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인생은 도전과 극복의 연속이다. 인생은 도전에 직면하고 극복하는 과정의 연속이며 이를 통해 성장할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어려운 길일수록 우리는 더 강해진다. 어려운 시련과 도전을 경험할수록 우리는 더 강인해지고 성숙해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희망의 불빛은 우리를 어둠 속에서 이끌어준다. 희망은 우리를 어려움과 어둠 속에서도 이끌어주는 빛과 힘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인내는 성공의 열쇠이며 시간은 가장 현명한 치료제이다. 인내는 성취와 성공을 이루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시간은 모든 상처와 고통을 치유하는 가장 현명한 방법이다. 바다를 건너야만 호랑이의 무서움을 알 수 있다. 용감함과 도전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어려움을 이겨나가야만 진정한 경험과 통찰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삶은 마음의 자세에 달려있다. 인생은 우리의 태도와 마음가짐에 크게 영향을 받으며 이를 통해 삶을 조절할 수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행복은 마음의 선택이다.
행복은 우리가 마음속에서 선택하는 태도와 관점에 따라 결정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제를 후회하며 내일을 미루는 것보다 오늘을 즐기는 것이 더 중요하다. 과거에 후회하고 미래에 대해 걱정하는 것보다 현재를 즐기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오늘의 선택이 내일의 성공을 결정한다. 우리가 오늘 하는 선택과 행동이 내일의 결과와 성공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가장 훌륭한 용기는 자기 자신을 알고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는 것이다. 용기는 자기 자신을 깊이 이해하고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며 그것을 극복하는 것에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마디 사랑은 일평생의 길을 천천히 헤치고 올라가는 것보다 더 시간이 걸린다. 사랑은 일평생을 함께하는 과정에서 길고 어려운 여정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인생은 과거의 실수를 반복하는 것이 아니다. 인생은 과거의 실패와 실수를 통해 배우고 성장하는 것이며 그것을 반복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있다면 모든 것을 위해 노력할 준비가 되어야 한다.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이루고자 한다면 그것을 위해 모든 것을 포기하고 노력할 준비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공의 비결은 항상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다. 성공의 비결은 항상 앞으로 나아가며 끊임없이 노력하고 발전하는 것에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가장 큰 성취는 우리의 가장 큰 두려움을 이겨내는 것이다. 우리가 가장 큰 두려움을 극복하고 이겨내는 것이 가장 큰 성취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인생은 삶의 여정을 함께하는 것이다. 우리의 삶은 서로의 여정을 함께하며 서로를 도와주고 배움의 과정을 나누는 것이다. 인생은 꿈을 이루고자 노력하는 여정이다. 인생은 우리의 꿈을 이루고자 노력하고 성장하는 여정이며 그것이 삶의 가치이다. 모든 산은 등반하기 어렵지만 그 꼭대기에서 내려다보는 풍경은 가치가 있다. 어려운 고비를 이겨내고 성공을 이루면 그것이 가치 있는 경험으로 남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백 년은 어떻게 살아도 금세 지나가고 이 백 년은 어떻게 사냐면 마치 어젯밤 꿈꾸듯이 지나간다. 인생은 짧고 소중하며 성실하게 살아야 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사람이란 인내라는 나무처럼 되어야 한다. 인내심을 가지고 참을성 있게 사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합니다. 눈물은 마음의 불이다. 눈물을 맺어 불을 지키면 그 눈물은 화살이 되어 돌아온다. 눈물은 마음의 불이라는 것을 강조하며 눈물을 통해 내면의 강인함을 이끌어 낼 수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어려운 일을 성취하는 데는 기도보다 더 노력이 필요하다. 성공을 위해서는 기도뿐만 아니라 노력도 필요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인생은 꿈이며 죽음은 깨어남이다. 삶은 잠시 꾸는 꿈이며 죽음은 그 꿈에서 깨어나는 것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음이 행복하면 모든 것이 행복하다. 마음이 행복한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행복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위대한 인생은 위대한 꿈으로부터 시작된다.
위대한 성취와 인생은 큰 꿈에서 출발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무엇을 갖든 가난한 것이다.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무엇을 갖든지 그들은 실제로 가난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새로운 일에 도전함으로써 우리는 성장한다. 새로운 도전을 통해 우리는 지식을 확장하고 자아를 발전시킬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최선을 다해도 성공을 보장할 순 없지만 노력 없이는 절대 성공할 수 없다. 최선을 다하더라도 성공이 보장되지 않지만 노력하지 않으면 결코 성공할 수 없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행복은 삶의 여정이며 목적이다. 행복은 삶의 여정과 목적 자체이며 그것이 우리가 추구하는 궁극적인 목표이다.